첫 번째 가보죠. 걸핏하면 흉기 위협, 또 흉기입니다. 자, 사반 가족께서 제보해 주신 영상으로 시작합니다. 만나보시죠. 자, 어느 술집 아닙니다. 두 남성이 들어와서 자리에 앉습니다. 자, 그런데 사장님이 남성들한테 다가가죠. 알고 봤더니 한 남성이 내 그 녀석 죽일 거야 하면서 살벌한 대화를 나누는가 하면 담배까지 피니까 사장님 왈, 아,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제지를 합니다. 자, 그런데도 그러든지 말든지 막무가내. 어, 그냥 그 죽여버릴 거야. 자, 결국 사장님 나가주세요. 나가주세요. 하니까 사장님, 아, 지금 나가시라고 하죠. 자, 그런데 바로 그때 사장님 밀치고 계속해서 폭언과 위협. 아, 저렇게 실랑이가 벌어집니다. 자, 심지어는 예, 탁상용 램프를 던졌어요. 와, 사장님 목을 또 조릅니다. 자, 일행이 말려보지만, 예, 말리지만 그래도 폭행이 멈추지 않습니다. 아, 심각한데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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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일행이 나가자고 해서 저 남성 가방을 저렇게 챙겨 오더니 갑자기 가방에서, 어? 가방에서 뭘 꺼내? 자, 그렇습니다. 뭘 꺼내요? 그렇습니다. 흉기를. 와, 자, 아이, 뭐야, 이거. 어, 이거 뭐야? 사장님이 막 놀라서, 어우, 어, 자, 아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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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라고 설명도 못하겠어요. 너무 어, 살벌한 상황이라서. 자, 몸싸움 이어지고 있는데 결국 사장님도 남성을 밀치면서 강하게 저렇게 저항을 합니다. 자, 바로 그 순간, 예, 옆에 있던 사람들이 또 달려 나올 텐데요. 예, 아이고, 아이고, 말리고 있습니다, 지금. 아이고, 자기, 야, 이게 당시 상황부터 좀 정리하고 가죠.
네, 지난 삼 일 밤 열한 시 반쯤이었습니다. 경기 시흥의 한 술집이고요. 사십 대 남성이 업주를 때리고 흉기까지 꺼내서 위협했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당시 가게에 손님이 저 두 명뿐이었습니다. 그 때문에 말소리가 다 들렸는데 한 남성은 이 내부에서 담배를 피우고 그러면서 아, 누군가를 죽이겠다 이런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담배 끄라는데 끄지도 않고 대화 내용도 뭔가 심상치가 않고 마침 영업 마감 시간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좀 나가주셔야 한다 이렇게 안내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 남성이 언성을 높이면서 업주를 위협을 했던 거죠. 일행은 계산하고 나가려고 하는데 일단 사장님 입장에선 이 상황을 좀 빨리 정리하고 싶어서 아, 계산은 됐습니다. 그냥 나가주세요라고 얘기를 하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남성 그 술값 받지 않겠다는 게 자신을 좀 무시한다고 생각을 했는지 어떤 건지 갑자기 업주를 폭행을 하기 시작을 했고요.
아하.
탁상용 램프를 던지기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일행이 남성을 말리면서 나가자고 해서 상황이 정리가 되는 듯 했습니다.
자, 교수님. 가방에 흉기를 왜 들고 다녀?
지금 요즘에 흉기 들고 다니는 게 뭐 유행같이 저러 정말 아주 걱정스러운데요.
아, 참.
이 남성이 이제 가방을 챙기고 나가려고 할 때 아까 램프를 던졌잖아요. 그러니까 램프 값을 갖다가 요구를 하니까 자기가 생각해봐도 돈을 물어줘야 될 것 같거든요.
예.
그래서 램프 값을 물어줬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나가라고 그랬는데 그랬으면 끝났을 텐데요. 또 이 사람이 뭐, 어, 자기를 무시한다라고 생각을 한 것인지 아까 보셨던 것 같이 가방에서 흉기를 갖다가 꺼내서 위협하고 이 업주의 그 얼굴에 흉기로 가격을 했죠.
뭐? 아이고, 아이고,
근데 실제로 이제 칼알 부분은 위에 이제 포장이 돼 있었지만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 흉기만 나오면 이제 저분 같은 경우도 처음에는 맞았지만은 야, 이 잘못하면 죽겠다 하는 이런 생각이 들어서 강하게 이제 저항을 했는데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제 일행이 말리면서 상황이 종료됐고 경찰에 신고를 했습니다.
어우, 당연하죠.
근데 이 남성이 가게를 떠나고 난 뒤에 자기하고 말렸던 일행과도 폭행하고 싸운 것으로 알려졌는데 어, 이 남성이 아, 이 흉기 이거 원래 일행을 갖다가 협박하려고 갖고 왔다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말도 되지 않는 그런 얘기를 갖다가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음. 양 변호사님, 제발 저걸 쌍방폭행이라고 말씀해 주지 마세요.
음, 저도 쌍방폭행으로 보기 어렵다라는 입장입니다. 사실 두 저, 두 번 정도는 나눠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처음에 흉기를 꺼내기 전과 후인데 저 사장님이 놀라울 정도로 사실 침착하게 처음에 폭행을 일방적으로 당하시면서도 이렇게 적극적으로 맞서서 싸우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이렇게 뭐 때리거나 하는 장면이 안 나와요.
예. 그렇죠.
손을 막거나 밀어내거나 하는 정도의 소극적인 저항밖에 안 하셨어요. 사장님도 이 정당방위 인정받기 어렵다는 걸 알고 계신답니다. 뉴스 같은 걸 좀 보시나 봐요. 그래서 웬만하면 참으려고 했는데 흉기를 꺼내니까 그때부터 상황이 달라졌죠.
음. 음. 그렇죠.
게다가 포장돼 있다라고 하지만 조금 아는 입장에서 포장되는 게 더 무서웠을걸요. 일반적으로 누가 흉기를 포장해 놓습니까? 저건 쓰겠다고 작정하고 나온 거잖아요. 어딘가에. 저렇게 보인단 말이에요.
예.
그리고 그 상황에서도 사실 흉기를 빼앗고 밀쳐내는 쪽으로 집중을 하지 주변에 다른 어떤 본인도 뭐 흉기를 든다거나 이렇게 맞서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 차 폭행 같은 경우는 충분히 그러니까 무기대등의 원칙이라는 것도 있어요. 어, 거기서 정당방위가 인정될 가능성이 높고 주변에 집기 문서 어, 망가진 거 그리고 사장님도 이렇게 흉기 맞고 이런 과정에서 부상도 입으셨다고 하거든요. 충분히 손해배상도 받을 수 있다고 보입니다.
예. 사장님 잘 참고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다음 가보죠. 이런 게 바로 적반하장입니다. 황당합니다. 영상 만나보시죠. 출근길 블박차 잘 가고 있어요. 자, 그런데 차선 일, 이 차선 다 막고 서 있는 저 차. 아, 뭐야. 빵빵 빵빵 하는데 반응이 없어. 어, 다시 빵 하는 게, 어, 저기서 사람 오네. 차주인가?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미안하다고 인사도 안 해. 다시 한번 빵 했죠. 그랬더니 돌아서 손가락으로 뭘 했어요. 손가락 하트? 아닙니다. 손가락 욕, 법규를 날린 겁니다. 아니, 박 변호사님, 정말 고개 조금 숙, 숙여서 죄송하다 하면 될 걸 갖다가 왜 저러고 살아, 진짜.
자, 저게 이제 외제차 운전자가 두 차선을 막고 이제 정차가 된 상황이었어요. 이 블랙박스 운전자 같은 경우는 출근길에 그것을 보고 좀 빼달라라고 하면 뭐 정당한 요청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 이후에 빼러 왔을 때, 빼러 왔을 때 다시 어 뭐 뺐냐 이런 식으로 해가 또 다 이 경적을 울렸는데 그때 지금 손가락 욕을 했던 상황입니다. 손가락 욕 다음에는 이 운전자가 한 팔 초 정도 나도 욕할 수 있다. 삐 이렇게 누른 거예요.
세상에.
그래서 이제 사실은 좀 논란이 됐는데 본인이 좀 걱정한 거는 나도 이게 문제가 되느냐라고 지금 얘기를 한 거거든요.
응.
손가락 욕은 사실은 뭐 모욕죄 이런 게 될 수 있는 건 당연한 건데 본인의 어떤 경적을 팔 초간 누른 거, 우리 도로교통법에는 난폭운전을 처벌할 수 있도록 돼 있습니다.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백만 원의 벌금인데 난폭운전은 정당한 이유 없이 소음을 발생시켰을 때, 근데 아무 이유 없이 삐삐삐삐삐 이렇게 가면 그 난폭운전 될 수가 있습니다.
어.
근데 어쨌든 이유는 좀 있어 보입니다.
이유는 있죠.
그렇기 때문에 처벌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어이, 저렇게 다 막아버렸는데 저거. 알겠습니다. 자, 다음 또 이어가죠. 애타게 알사탕을 찾은 이유입니다. 자, 무슨 일일까요? 영상 만나보시죠.
일일구 공동대응 부탁드립니다. 저혈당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머니, 먹는 포도당 있어요? 집에 없어요? 마트에 뭐 사탕이나 사올게요. 어머니, 알사탕. 아무거 아무거나 단 거. 저혈당이 왔다 해가지고 빨리. 잔도 마지막.
아저씨, 고개 들어보이소.
이거 고개 들어보세요.
사탕, 사탕 하나 묶으러. 자, 사탕 하나 묶으러 고개 들어보이소, 빨리.
아, 아니다. 사탕, 사탕. 저혈당이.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아, 교수님 사탕 하나 못 끌어. 어?
네, 정말 그 지난달 육 일 오후 열 시 이십오 분에 경남 창원시에서 이제 발생된 사건인데요.
야.
경남 창원시의 이름이 알려지지 않는 한 경찰관의 기지로 한 생명을 살렸습니다.
하하.
그래서 이제 술에 취해서 쓰러져 있다라고 하는 육십 대 그, 어, 남성에 대한 신고를 받고 출동을 하니까 전화를 갖다 신원 확인해서 전화를 하니까 그 어머니가 우리 아들 저혈당이다 이렇게 얘기를 들으니까 바로 거기에서 본인이 순간적으로 판단을 한 거죠.
어.
그래서, 어, 자기 이제 사비를 줘서 사탕을 사고 와서 아까 잔돈 나중에 받겠다는 그것도 상당히 멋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 빠른 응급처치로 이 한 사람의 생명을 살렸고 지금은 이제 건강을 회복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유대인의 탈무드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한 사람을 살리는 것은 세상을 살리는 것이다.
어, 그렇게 좋은 말씀이. 자, 좋습니다. 다음 이어가죠. 얼른 와서 사과하세요입니다. 무슨 얘기일까요? 만나보시죠. 자, 어느 가게 앞입니다. 한 남녀 커플이 보이는데요. 뭔가 싸웠는지 분위기 싸하죠. 자, 갑자기 그 순간 분, 오, 자, 자 보니까요, 막 싸우는 것 같아요. 자, 밥을 발로, 어? 입간판을 팡 쳤어. 자, 여성은 무서워서 막 뒷걸음질 치죠. 자, 그러면 아, 이게 야, 박 변호사님 지론이 있잖아요.
예.
박 변호사님의 저런 남자 만나면 안 된다.
도
직접 때리지 않더라도 벽치고 뭐 부수고 이런 놈들 만나면 안 된다. 그게 우리 박 변호사님 지론 아닙니까?
맞아요. 폭력의 시작이고요. 막 저런 성향이 있는 사람은 사람한테 폭력을 행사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그런 상황입니다. 저 상황은 뭐냐면 지난달 이십 일에 있었던 일인데요. 입간판을 이제 영업 이후에 놔뒀는데 입간판이 많이 훼손이 돼 있어서 나중에 씨씨티비를 돌려봤더니 저 영상이었대요. 남자친구와 여자친구가 싸웠는지 뭐 그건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발로 막 차는 모습까지 이제 포착이 됐고 이 경찰에 신고는 했지만 아직까지 잡지는 못했고요.
아이고야.
이 간판이 이제 이 길거리에 두는 게 맞냐 이, 이 부분도 좀 문제가 될 수 있지만 그거는 두 번째고요. 암만 있던 남의 물건이잖아요. 남의 물건이 손괴한 걸로 보는 게 맞는 것 같고요. 다만 이 점주는 그런 얘기는 하고 있습니다. 도 배상은 안 받을 테니까 사과는 좀 해달라.
어,
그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렇지만 이제 경찰에서 사실은 이 검거하려면 또 바로 잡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렇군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헤어지는 거 진짜 심각하게 한번 고민해 보세요. 자, 다음 이어가죠. 이 손님 뭔가 수상한데. 아, 자, 이건 뭘까요? 사진으로 만나보시죠. 어느 마라탕 가게에 접수된 주문건입니다. 요청사항을 볼까요? 어, 저번에 머리카락 나와서 한번 공짜로 주신다고 해서요. 안 되면 취소하세요. 라고 적혀 있는데 이 고객 자신이 넣고 싶은 재료만 넣을 수 있는 셀프 마라탕을 주문. 자, 그런데 금액이 무려 오만 팔천 원. 온갖 산해진미 재료를 다 넣었던 겁니다. 야, 난 흙 퍼서 장사하냐? 자, 양 변호사님, 그런데 이 손님 두 번이나 머리카락 문제로 컴플레인을 걸, 걸고 환불까지 받았다면서요?
그러니까요. 지금 보신 것처럼 배달하는 집입니다. 마라탕을 주문을 한 거예요. 그런데 머리카락이 나왔다라고 사진을 보내주니까 사장님 입장에서는 좀 찜찜하긴 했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배달 음식에 뭐 들어갈까 봐 두건을 아예 쓰고 일하는 곳이라서 다른 손님에게는 머리카락 나왔다는 그런 요청을 받은 적, 컴플레인 받은 적이 없대요. 하지만 따지지 않고 환불을 해달라면 환불을 해주고 아니면 새로 만들어줬답니다. 그렇게 두 번 해주는데 또 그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환불을 요청을 하길래 아 그러면 다음번에 무료로 드릴게요. 그랬더니 바로 다음날 주문을 했대요.
어허.
근데 주문했더니 내용이 지금 보신 것처럼 오만 팔천 원. 평소 안 났던 소고기까지 다 넣어서.
소고기!
네, 마라탕으로 저도 가끔 먹지만 오만 팔천 원 나오기 힘듭니다. 사실.
힘듭니다.
더군다나 배달인데.
예.
찜찜하네요, 진짜.
찜찜합니다. 아, 좋습니다. 자, 마지막, 마지막 사연으로 가보죠. 정말 갱년기 때문일까요? 자, 우리도, 오늘도 사반 가족께서 우리 가족 여러분들의 집단 지성의 판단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서 보내주셨습니다.
네, 아내 없는 아내 친구 모임에서 골프 치겠다 이런 남편 때문에 고민이라는 사연인데요. 일단 이 사연자는 이십이 년 차 부부입니다. 사연자의 남편은 골프 관련 직종에 종사하고 있고 또 취미도 골프입니다. 반면에 사연자인 아내는 골프에 취미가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남편이 약속 있다면서 나갔다 왔는데요. 알고 보니까 그 멤버가 골프를 좋아하는 사연자 친구 부부, 그리고 사연자의 친구 여성입니다. 그리고 남편, 이렇게 네 명이었던 거죠. 이렇게 넷이서 스크린 골프장에서 게임을 하고, 게임을 하고 온 거였고 엄청 가까워져서 이 멤버 생일 때마다 골프 치겠다 이런 약속까지 했다는 겁니다. 심지어 어떻게 보면 남녀 이 대 이로 짝까지 맞는 모양새라서 아내가 아, 이건 좀 아니지 않냐 이렇게 한마디를 했더니요. 남편이 하나도 안 이상하다면서 오히려 당신이 갱년기라 예민해서 그런 거 아니야? 이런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연자는 이게 정말 갱년기 문제냐? 아내 없는 아내 지인 모임에서 골프 치는 거 이상한 거 아니냐라면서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그렇군요. 자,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Put Your Hands Up 타임 유튜브 JTBC 뉴스 채널과 사건반장 독립 채널에서 칠천여 분의 가족 여러분 함께하고 계신데요. 채팅창에 오엑스로 함께 참여해 보시죠. 먼저 남편입니다. 여보, 지훈 엄마, 내가 당신한테 골프 배우라고 했잖아. 시간 없네, 돈 없네 하면서 안 배운 건 당신이야. 아이, 그러놓고 왜 날 불륜남처럼 몰아가. 아이고, 내가 이래서 당신한테 사건반장 같은 거 그만 보라는 거야. 갱년기 약이나 빨리 드셔. 동그라미. 아, 좋습니다. 오늘 구도 좋아요. 다음 아내입니다. 흥, 갱년기 좋아하시네. 야, 양지열, 네가 사람이야? 내 친구 자연이랑 골프를 네가 왜 쳐? 네 생일날 마누라 놔두고 왜 자연이랑 골프를 쳐? 지나가는 사람 붙잡고 물어봐. 그게 자연스러운가? 아이고, 지훈아, 네 아버지란 인간 말하는 것 좀 봐라. 아이고, X. 아, 좋습니다. 자, <laughs> 자, 우리 박 변호사님부터 가볼까요?
족보가 이상한데.
네, 뭐 이제 사실은 만약에 이제 전혀 모르는 여성하고 아니면 전혀 모르는 사람하고 이제 했다 그러면 문제 여지가 있지만 이제 골프 운동이라는 게 네 명이 좀 필요하고요. 왜 남녀 왜 이렇게 하냐면 이게 남녀 두 명이 돼야지만 이게 레이디 티하고 이게 정상 티, 그 남자 티, 요 차이가 있습니다. 그 남자 세 명, 여자 한 명, 또 여자 세 명, 남자 한 명, 이게 좀 불편할 수 있거든요. 아마 그런 것 때문에 저는 했다고 좀 생각이 들어요. 제 개인적 생각이긴 하지만. 그리고 아마 고지를 했는지 아닌지 몰라지만 다 아는 사람들이잖아요. 아내 입장에서는. 그래서 큰 문제는 없는데 뭐 다만 아내가 너무 싫어하시면 <laughs> 안 하시면 되죠. 안 하시면 되는데 큰 문제는 저는 뭐 골프 제가 좀 하는 입장에 봤을 때는 큰 문제는 없어 보이거든요, 사실은.
오, 그렇군요. 아우, 저 양 변호사님은 당연히 아내분 편을 들 줄 알았는데.
어, 사실 저는 골프를 안 쳐요. 전혀 안 치는데 두 가지 때문에 일단 남편분이 골프 관련 일을 하고 있다고 그랬고요. 그리고 멀리 골프장을 간 것도 아니고 스크린 골프장을 갔다라고 그러네요. 그러니까 실내 모임 정도였던 거잖아요. 그러면 사실 아내 입장에서 서운할 수 있지만 이걸 꼭 의심할 필요까지는 없지 않나. 다만 남편 잘못한 건 있어요.
응.
왜 거기서 갱년기 얘기를 왜 해요?
아, 진짜.
그건 정말 잘못하신 거예요. 그건 잘못하신 건 맞는데 그렇다고 의심하실 것까지는 아니다.
어. 어. 자, 이거 반대 의견도 정말 궁금합니다. 교수님부터 가보죠.
일단 이분이 이제 결혼 생활이 이십이 년 정도 되셨다라고 하니까 한 뭐 오십 대 초반 정도 될 것으로 이제 추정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통상적으로 이제 그 이 생일날, 그러니까 이분이 뭐, 어, 골프 관련되는 업을 하고 있다 손 치더라도 어, 만약에 그런 모임이 있었다라고 하면 사전에 자기 아내에게 얘기를 했었어야 되는데 나중에 몰래 가가지고 나중에 그게 이제 들통이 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거는 뭔가 좀 약간 이상하다라고 보고요. 그리고 이제 각설하고 남편 입장에서 아내가 남편 친구들하고 자기한테 얘기 안 하고 몰래 모여가지고 어디서 고스톱을 치거나 이렇게 해도 아, 괜찮다라고 하면 계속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근데 기분이 상당히 좀 뭔가 찜찜한 그런 그 느낌을 그 아내분이 느끼시기 때문에 갱년기라면 더 잘해 주셔야죠.
예. 자, 이 기자. 여자의 촉은 무섭잖아요.
아, 근데 촉도 촉인데 일단 갱년기 언급이 나온 순간 그 앞에 이 남편의 논리는 다 무용지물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아, 진짜. 어.
네, 이게 그 사 인 모임이 문제 없다, 이 모임 문제 없다 이런 논리로 계속 가셔야지 왜 네가 예민한 거야 지금 이런 논리로 가는 순간 힘을 잃는다고 생각을 하고요. 특히나 아내가 갱년기면 더 잘해주셔야죠. 그 케이케이와이님 친구도 이상합니다 하셨고요. 서은경님 갱년기가 거기서 왜 나올까요 하셨습니다. 긍정서희님 거울 치료해야 한다 하는 의견도 있었는데 K님 그냥 이참에 같이 취미생활 하세요 하셨습니다.
예.